어, 네, <laughs> 안녕하세요, 하영입니다. 어, 마이크를 안 켜버렸네. 옷 갈아입는 건 없나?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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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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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뭘 어떻게 해? 뭘 어떻게 하면 좋지? 뭐야? 깜짝 놀랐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게 다 뭐야? 어, 뭐야? 이건 또 뭐야? 오늘은 어, 경비원으로 플레이를 해보자. 이름에 경비원이라고 쓰고 경비 경비원 어 경비원.
어, 뭐야. <laughs> 귀여워. 이게 이름 경비원 아닌가? 안녕하세요. <laughs> 아, 뭐 어떻게, 어, 뭐 어떻게 할 거야? 아. 죽일 거야 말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 어떻게 할 거야? 아, 아. 아. 뭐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어떻게 할 거냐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응. 아, 어떻게 할 건데? 어. 새로운 애니메트로닉스를 싫어한다. 어몽어스다 또 뭐야? 여기서 어몽어스가 또 왜 나오는데? 아니야. 뭐야? 뭐야, 이거 참 이상해. 뭐 진짜 지금 엄청 이상한데?
뭐야? 뭐 있지? 어.
Hello? Hello, hello? Uh, well, if you're hearing this, then chances are you've made a very poor career choice.
나 뭐 어쩌려는 건데? 어? 나 죽여서 뭐 어쩌라는 거야? 응? 음, 잠시만요. 아, 잠시만. 아, 잠시만요. 아, 아, 저, 저 꼈어요. 저 꼈어요. 살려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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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 꼈어. 꼈어. 꼈어요. 저 꼈다고요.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아, 살려주세요. 아, 이거, 이거 살았다.
어? 싫어. 가면. 가면 만들고. 가면 만들고. 가, 가면 만들고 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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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가, 가면. 가면. 호자. 호자. 어디로 가면 돼요? 가면. 프레디 가면이 있어야 돼. 가면이 필요합니다. 내 가방에 넣을 것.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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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씨씨티비지? 씨씨티비, 어. 씨씨티비, 씨씨티비 아니야? 씨씨티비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닌가? 아, 아니야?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 이게, 이, 이게 있어서 못하, 못하겠어. 응, 씨씨티비 맞네. 씨씨티비 맞고. 네. 이거 하나도 안 무서운데? 네. 하나도 안 무서워요.
프레디 가면. 프레디 가면 필요해. 프레디 가면 어디 있어? 아, 가면요. 저 가면 필요합니다. 네, 가면, 가면, 가면. 어, 가면 여기 있네. 어, 있다. 어, 뭐야? 어, 요, 요건 또 뭐야? 어? 뭐야? 요, 여기야? 뭐야? 투야, 여기? 쓰리고 이게? 그럼 여기 쓰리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겠네. 그럼 여기에는? 여기엔 누구 있지? 누구 있지? 누구 있잖아. 누구 있잖아. 어, 누구 있네. 그럼? 저기요? 삼 안녕히 계세요. 예, 잠깐만, 잠깐만요. 됐다, 됐다. 오, 됐어. 프레디 가면도 생겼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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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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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샌즈가 여기서 왜 나와? 뭐야? 음, 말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가버려서. 경비원 있는지 살펴보고 올까? 저기요. 경비원. 안녕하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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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쟨 또 왜 있어? 어디 갔어? 어, 어떡해. 어떡해, 저기. 아, 다 없어졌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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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what? 어, 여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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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었어, 썰었어. 썰었어. 다시 씨씨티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어, 뭐야. 잠시만요. 저기 있고. 나중에 내가 죽으면 여기에 로그인 되겠지? 음. 그래, 너도 죽을 거야. 너, 그래, 너도 언젠간 죽을 거야. 숨어야, <laughs> 숨겨야겠다. 와.
왜 아무데도 없어? 왜 아무데도 없어? 어떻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야간 경비원? 야간 경비원 이쪽으로 오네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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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well, if you're hearing this, then chances are you've made a very poor career choice.
야간 경비원씨. 야간 경비원이 분명 여기로 올 텐데. 다시 한번 씨씨티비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여기 오는 사람 없어? 어, 이 근처에 온다, 근처에 온다. 어, 이 근처에 온다. 빨리 빨리 써. 어, 어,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비원씨. 뭐야, 안 와? 안 와? 어, 여기, 여기, 오는 거 아니야? 안 오는 건가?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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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이게, 이거, 빨리 써. 어, 어떡해. 그게 빨리 써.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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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제, 이제 좀. 어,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가요. 가시라고요. 좀. 이그니티드 공략법을 모른다고? 몰라요. <laughs> 그걸 알려주면 어떡해. 뭐야 저건? 저건 뭐야? 저 버튼은 뭐야? 아이 깜짝이야. 아이씨, 깜짝이야. 아이, 어, 깜짝이야. 저 방금 욕한 거 아닙니다.
자, 씨씨티비 보고 있어요. 찡. 씨씨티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뭐야? 아, 뭐야, 예, 깜짝이야. 뭐야, 누가 오는 거야? 누가 오는 겁니까? 깜짝이야. 뭐야? 뭐야, 저거. 나랑 같이 놀자. 나랑 같이 저 놀자. 뭐 하는 거야? 아. 좀 다치고. 자. 약간 경비원. 있고, 아이, 깜짝이야. 혹시 모르니까.
Poor career choice.
깜짝이야. 뭐, 방금 뭐가 지나갔네. 응. 아, 깜짝이야. 뭐, 이게 계속 쓰고 있어야 되는 거야? 와, 깜짝이야. 어, 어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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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잠시만. 어. 아! 아! 불을 비추, 이, 이래도 안 나가면 내가 불을 비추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어. 어떡해. 어떡해. 불 비춰? 불 비춰요? 뭐야? 뭐야, 뭐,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 삽 떴다고? 사, 삽? 삽이 뭐야? 잠시만요. 불 비춰. <laughs> 아, 왜? 왜 나 신경 안 써?
자, 잠시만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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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점이 뭐야? 약점이 뭐야? 껐다 켰다. 불 손전등 켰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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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이제. 조금만 더 버티면 끝이야. 아, 그거. 물러가, 물러가, 물러가. 약점! 약점을 찾아라. 야! 응, 와.
왜 낸, 랜드 캐릭터 왜? 왜 랜드 캐릭터에 한 거야? 그 이상한 사람이야? 뭐야? 랜드가 좋아서 그런가? 누나 근데 어부어트, 어부어트가 더 누워갔는데? 근데 왜 더 하얀 왜 랜드 캐릭터야?
여기 어몽어스 캐릭터도 있어.
근데 얘도 왜 댄드라고 했어?
그,
캐릭터가 댄드야.
아니, 아니, 악마가 햇빛도 안 돼? 아, 그, 조금만 버, 뭐야, 뭐야. 벌써 여섯 시, 얘 여섯 시다. 여섯 시야. 나 이제 퇴근할 수 있어. 아, 음. 밤, 아니지? 오, 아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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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 예, 아침, 오, 예, 오, 예, 오. 아싸! 아싸! 내가 버텼다. 버텼다. 내가 버텼다. 예. 예, 예. 어? 음.
예, 일단, 일단. 뭐야. 어, 그, 인간이 만든 로봇. 괴물, 안 죽은 인간을 공격함 공포. 뭐야. 예, 예, 아무튼 성공이네. 성공이디야. 아무튼 성공해줘라. 내가 보면 터쳐. 아침이 됐어. 예, 나 이제 드디어 택, 드디어, 드디어, 클리어, 클리어, 예, 클리어. 어, 뭐야, 갑자기, 아유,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주 보기 좋네. 오.
스피드 업그레이드.
응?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자, 자, 그러면 오늘 안녕.